자, 부담 없이. 자, 무지개. 아! 아, 오십 뽑을 돌릴 수 있는데 오십 뽑을 한번 돌려볼까요? 단법이 더 잘 나와요. 십 회 연속 소환 시 에스알이 나오는데? 아, 저는 얘 둘 중에 아무나 나와도 되거든요. 자, 오십 분만 가봅시다. 자, 오십 분만 가봅시다. 장비는 근데 안 뽑아도 되는 거예요? 에스에스알 주는데 장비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나 보다. 일단 우정소환 몇 개 좀 돌려보고. 우정소환에서도 에스에스알이, 아, 에스알이 나오던데. 여기 나왔죠? 백설공주. 여기 백설공주 이렇게 잘 나와. 사십까지는 에스알 차도 돼요. 음, 종이장은 드는 것 같다. 일단은 오십 뽑 정도 해볼게요. 이 게임이 에스에스알이 어, 이 퍼센트인가 그래요. 이 퍼센트인데 좀 잘 나온 듯한 느낌? 제가, 어, 가디언 테일즈 오십 뽑 해가지고 망한 적이 있죠. 어, 비튼, 비슷한 가시인데, 어, 가디스 오브 제네시스는 어떻게 될지 오십 뽑 정도 해볼게요. 딱 오십 뽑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부담 없이. 자, 무지개. 아! 네, 마르코폴로, 엔젤, 세익스피어, 비비안, 엔젤, 아, 비너스, 조커러 나라. 아, 어, 앨리스, 앨리스 좋아요. 앨리스는 뭐 탈 에스알급이니까 앨리스는 써야겠다.
확률 이 점 이 퍼센트예요. 자, <laughs> 숙면을 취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? 자, 편안한 방송이에요. 또 갑시다. 이십 회째. 자, 지금쯤 나와야죠. 자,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왜 불안하지? 이거 엊그제 뽑았던 가디언 테일즈 느낌인데? 어, 이거 금손의 꿈을 이루는 건데. 어, 앨리스 두 개. 어, 조커. 아, 에스알이 잘 나오는데 이게 그렇게 기쁘진 않아요. 에스에스알이 좀 나와야지. 아하. 자, 다음엔 나오겠지. 다음엔. 자, 갑니다. 십오. 얍! 아, 별을 안 그려서 그런가? 혹시? 자, 무지개. 제발. 아! 아, 아, 이거 과금이 약간 망설여지고 있어요, 지금. 아, 아. 아, 아. <laughs> 어제가 보인다고요? 아, 아, 펜리르. 슬라임 고강 엄청 나와요. 아, 랜슬롯. 큐피트. 아, 아. 단법이 잘 나와요. 아, 그래도 십오로 갑시다. 단법 좀 귀찮기도 하고. 자, 다이아를 소모할 거예요. 다이아 소모하면 좀 나오겠지? 제발. 별을 안 그렸나봐. 자, 발키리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느낌상. 앞! 자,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두 개 나온다, 두 개. 두 개도 나올 수 있죠, 두 개. 자, 오, 하나 나왔어. 자, 하나 나왔어요. 자, 이상한 거 안 나오면 돼요. 일단 하나 나왔어요. 제발. 어휴, 야, 이거 좋은 애, 에스알도 좋은 애들 많이 나왔고. 발키리나 루시퍼나 뭐 상관없어요. 뭐든지. 이상한 애들 막 픽돌만 안 나오면 돼요. 미카엘 막 요런 애들 안 나오면 돼.
아우, 얘 깜짝이야. 슬라임 구간이 에스에스알인 줄 알았다. 자, 다음 차례인 것 같아. 다음. 얍! 아우, 야. 발키리 뽑았네. 자, 이제 더 이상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아르테미스까지 존버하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필요한 건 다 뽑-, 아, 앨리스 몇 개째냐 지금. 일단은, 에이, 뭐 다음 주에 루시퍼도 나오고 아르테미스까지 하면은 필요한 영웅들 다 많고 에스알도 쓸만한 애들 많으니까 괜찮은데 십 분만 더 합시다. 못 뽑지? 장비 뽑아볼까? 앨리스 계정인가 보네 진짜. 네. 이제 못 뽑죠? 십 뽑 정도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사실 지금 딱히 욕심나는 게 없어요. 어느 정도 잘 나와가지고. 아껴요? 에이, 아끼면은 조금 분노 뽑기, 드래곤 소울, 용기사의 노래, 삼십 회 후 이벤트, 이번 시즌 이벤트 장비 획득 확정. 뭐 나쁜 것 같진 않은데. 드래곤 소울 수호자 요거, 요게 종결이에요. 갑옷은 <laughs> 최악이에요. 갑옷은 최악이에요. 음, 뭐 어차피 이제 더 이상 뽑을 거 없으니까, 예, 장비 뽑기, 어, 십 회만 해보고 이거 뭐 삼십 번 한번 차, 채워봅시다. 왠지 말씀하시니까 이거 갑옷이 나올 것 같은데, 어, 지금 말고 십 뽑 한 다음에 한 몇 번 더 돌리다 보면 이십 뽑이 채워질 거예요. 내일이든지 모레든지. 일단 이거 십 뽑 장비 뽑기만 마저 하고, 예, 오늘 뽑기는 마칠게요.
어, 근데 요거 십 뽑에 에스에스알이 확, 확정인데 되게 이거 되게 확률이 높은데요? 에스에스알이? 장비가 엄청 많구나. 더럽게 많네 장비가. 일단 한번 장비 뽑기 가볼게요. 자, 얍. 네, 얍. 한 두 개 나와라 에스에스알. 하나는 확정이고 하나, 두 개는 나와야지. 뭐야? 얘는 뭐 무지개도 이렇게 캉캉 안 치고 그냥 바로 나오네? 이, 이렇게 허무할 수가? 이거 뭐야? 빛세계의 구원. 견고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. 견고는 뭐야? 이거 잘 안 죽는 건가? <laughs> 그냥 되게 허무하게 뭐 빛도 없이 그냥 한 번에 짱 나왔어요. 이게 좋아요. 그냥 딱 봐도 쓸만해 보이는 자, 그냥 쓸만하다기보다는 그냥 무난한 갑옷 같아요. 예, 딱 봐도 무난한 갑옷. 약간 뭐 장비 뽑기는 요런 느낌이고, 저는 이제 다이아와 소환권을 좀 더 모은 다음에 예, 나머지 예, 이십 뽑까지 하고 이번 시즌 뽑기는 마치고 어, 아르테미스 나올 때까지 좀 더 존버를 하죠. 예, 우정소환 뭐, 어, 이 조커 나왔다. 우정소환도 에스알이 나오니까 좋네. 잘 나오네 생각보다 에스알이. 우정에서 굉장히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 같습니다. 뽑기 확률도 좀 높, 높은 것 같고, 일단은 여기까지 뽑기는 마칠게요.